안녕하세요, 이지한입니다. 엄마, 우리 엄마님이 여기에 계시는데 제가 레고로 작품을 어, 다섯 가지를 만들어 봤거든요. <clears throat> 엄마랑 같이 리뷰해 보도록 하죠. 고고!
고고! 네.
엄마가 제일 궁금한 것부터 마지막으로 궁금한 것까지 물어봐.
아, 아, 엄마가 제일 궁금한 거는요. 이 약간 제트기처럼 생긴 거? 이게 좀 제일 궁금하고요.
이거 제트기인데요.
어, 이, 이게 어떤 기능이 있나요?
이 바퀴를 돌려서 나는 원력이고요.
네.
플립을 날개로 사용했어요.
아, 아, 잠깐 플립이에요? 날개가? 봐봐요. 오, 네.
그리고 앞에 있는 튀어나온 거 뭔지 맞춰보세요.
네. 이게 뭐지?
대포예요.
<gasps> 대포도 있어요? 그러면 이 밑에 타이어 같은 게 뱅글뱅글 돌면서 나는 거예요?
네.
걔가 뱅글뱅글 돌면서 그 플립이 팔락팔락 하면서 대포를 쏠 수 있는 그런 기능이 있네요.
네. 네.
오케이. 알겠어요.
그리고 이건 여기에 놓고,
네, 그리고요. 네. 어,
아, 이거, 이거는 여기에 둬요.
네. 여, 여기 두죠. 네. 네, 여기 두도록 하고요.
그리고 두 번째로 궁금한 거 물, 물어보세요.
저 팽이 같이 생긴 거 좀 궁금한데요.
이거 팽인데요?
그러니까요. 잘 안 돌 것 같이 생겼는데요. 헐, 베어링이 있나요?
무슨 소리예요? 베어링 없어요.
어떻게 그게 그렇게 잘 돌 수가 있지?
여기 이게 돌아가요.
아, 돌아가는 레고를 베어링으로 사용했구나. 오, 충격 흡수까지 하네요. 안에 도는 게 들어가서. 오,
이것 봐.
엄청 잘 만들었네, 재한이. 웬만큼 부딪혀도 충격 흡수를 해서 재한아 멈추지가 않아. 에휴, 낙.
<laughs> 근데 이거 대박이죠?
<laughs> 어, 네. 네, 대박이에요. 자, 그 다음 거는요?
그리고 세 번째로 궁금한 거 물어보세요.
저 구슬 있는 거요. 좀 큰 거요.
아, 이거 물게임이요.
아, 물게임이요? 네, 그것도 얘기해 주세요.
이렇게 흔들면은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.
네.
이렇게 앞으로 나오면 아웃이죠.
어. 아, 그렇구나.
여기 빈자리 또 일로 나오면 아웃이에요.
봐봐요, 봐봐요. 빈자리 한번 구경 좀 해볼게요.
여기요.
아, 그리 나오면 안 되는구나. 그런 게임 끝이네요.
네.
알겠어요. 세 번째 거까지 봤어요. 네 번째 거 엄마 궁금한 거 얘기해도 될까요?
네.
저 구슬 있는 거 설명해 주세요.
이거 아까 했잖아요.
그거 말고요. 이 큰 구슬이요.
아, 이거요.
네.
아, 이거, 음, 구슬 게임 함정판이에요.
어.
이렇게 해서 안 나가야 하는 게임인데 이게 쉽지가 않아요.
어? 쉽지가 않네요. 이미 나가네요.
여기에서부터 시작해야 되거든요.
네, 알겠어요.
Ready, go! 오, 쉽지가 않아요.
아, 딱 잡아야 되네요.
이 안에 들어가야 돼요.
오. 엄마도 한번 해볼까요?
이렇게요.
어, 알겠어요.
쉬운 게임이 아니에요.
떨어지면 잡아줘야 돼요. 오, 들어갔어요! 맞나요?
근데 이게 쉬- 맞아요. 근데 이게 쉬운 게임이 아니에요.
응. 어, 알겠어요, 알겠어요.
그리고 이제 뭘
마지막! 저건 뭔가요?
이거요. 이건 슬라이딩이에요.
네, 슬라이딩 해봐요. <laughs> 아우, 슬라이딩 맞네요. 자, 오늘의 레고 끝. 자, 엄마 하이파이브. 이제 들어갈까요?
예.
예, 자, 저기 가서 이솝우화 두 권 골라보세요.
엄마, 저
정지할까요? 알겠어요.